걱정이라든지 좌절감이라든지 모든 부정적인 이 감정들이 어, 덩치가 좀 너무 커지지 않았는지, 그리고 너무 시끄럽지 않은지, 또 말썽을 피우지 않는지, 또 그거를 잘 지켜다 보면 그것이 어, 자신을 조금 아끼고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해야 되겠죠. 그렇게 지켜보게 되면 얼마든지 어, 나만의 마음 운동장 안에서 지내, 사이좋게 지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두려움이 왔다 해서 어, 두려움을 빨리 벗어나야 돼. 걱정이 있으면 빨리 걱정해서 벗어나야 돼. 이것이 아니라 그냥 종이 한 장 차이죠. 앞면과 뒷면의 차이처럼 받아들이시고 그것들이 잘 크지 않도록, 말썽을 피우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그 마음들을 잘 지킬 수 있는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겠죠. 네.